우선 대법원장 후보자가 되셨습니다. 어깨가 무거우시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한번 사양하셨다고 들었어요. 그렇습니까? 천 번, 만 번도 더 사양하고 싶다. 아, 나라와 국민을 위해 누를 끼치진 않을까? 이런 무거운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마음으로 임해 주십시오. 그런 초심 그대로 꼭 갖고 계셔야 합니다. 나라와 국민을 위해 삼권 분립의 법원의 수장이 어떤 독립적인 판단을 해야 되는지 헌법과 법률에 의해, 우리는 법관의 자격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심판해야 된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판사들이 헌법과 법률에 의거하고 그리고 또 양심에 따라 독립적으로 할 수 있도록 보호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대법원장께서 이것을 잘 지키시고 조금 전까지 말씀하셨던 소수와 약자 이야기하셨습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권력으로부터 독립해서 소수와 약자 그리고 국민을 보호할 단단한 각오가 되어 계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대통령의 권력이 아주 강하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특히 요즘과 같은 경우엔 대통령의 권력이 너무 강한 거 아니야? 이렇게 언론 그리고 국민 그리고 정치권의 비판이 있습니다. 이로부터 독립적일 자신 있으시지요?
예, 그렇습니다.
흔들리지 않을 자신 있으시지요?
예.
그 전에 대법원장이 권력으로부터 독립되어 있지 못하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양승태 대법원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법적인 심판도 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독립적인 자세를 확실히 가지시겠습니까?
예, 저는 평생 헌법과 원칙을 벗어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삼권분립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되면은 틀림없이 사법권 독립을 수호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약속하셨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